퇴행성 관절염을 잘 걸리는 사람들이 있나요?
일단 퇴행성이라는 말이 들어갔으니까 두 분처럼 60대 이상 나이가 들면 더 마모가 많이 되겠죠?
아무래도
네. 우리가 보통 여성분들이 가사일을 많이 하게 되는데 그럴 때 좋지 않은 자세로 계속해서 가사일을 하게 되면 그 자체가 또 관절에 무리를 줄 수가 있어요. 예를 들면 쪼그려서 앉아서 뭐 걸레질을 하거나 가사일을 하거나 아니면은 짝다리를 이렇게 짚은 상태에서 설거지를 한다. 이런 자세를 주면 계속해서 뼈에 무리를 주고 관절에 무리를 주니까 그 잘못된 자세 또한 이 퇴행성 관절염의 위험 요소가 될 수 있다라는 거죠.
네. 근데 선생님, 무릎이 아픈데 운동은 해야 될 것 같고, 근데 너무 통증이 심하니까 고민이 되거든요.
네. 네.
근데 이런 환자들에게 도움이 되는 운동이 있을까요?
있어요.
아, 그래요?
일단 두 분은 운동을 하고 싶어도 막 뛰고 걷고 이런 운동을 하면 오히려 무릎 관절에 더 부담이 돼서 오히려 무릎 손상을 악화시킬 수도 있거든요.
네. 네네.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무릎에 직접적으로 하중을 가하는 그런 운동보다는 무릎 주변의 근력을 강화시키는 운동부터 시작하는 게 좋아요.
네.
그래서 제가 무릎 주변의 근력을 강화하면서도 무릎에 부담을 주지 않는 초간단 물병 운동을 알려드릴 거거든요. 한번 배워보실까요?
네, 좋아요.
작고 가벼운 물병을 활용한 하체 근력 강화 운동.
두 분 이제 물병 다 받으셨죠?
네네네.
네, 이거를 이제 살짝 이렇게 다리 위에 놓으시고, 자, 앞쪽으로, 의자 앞쪽으로 걸터 앉는다라고 생각을 하셔서 이렇게 앉은 다음에 양쪽 손은 이렇게 엉덩이 옆에다 둔다라고 생각하시고 의자를 잡아주세요.
네.
자, 이 상태에서 이렇게 발 사이에 물병을 깍지 끼듯 이렇게 잡아보세요. 잡으셨죠?
네.
자, 이 상태에서 다리를 들어주시는 거예요. 네, 수평에 맞는다 생각하고 한번 들어보시고 너무 이렇게 눕지는 마세요. 네, 살짝 걸터 앉되 편하게 이렇게 올린다 생각하시고, 자, 이 상태에서 발을 까딱까딱 내렸다가 올렸다가 내렸다가 올렸다가 해보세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덟, 아홉, 열.
아, 힘들어.
아, 근데 이 허벅지랑 이런 데가 힘이 많이 가지네요, 진짜.
예. 힘이 많이 가져요?
네, 운동이 되는데요.
네.
여기가 단단해지는 느낌? 힘이 막 들어가니까 여기가 단단해지는 느낌이 막 드는데요.
힘이 빡 들어가요?
네네네. 네.
이렇게 함으로 인해서 무릎 관절 근육, 무릎 관절 주변의 근육을 튼튼하게 만들 수가 있으니까 그만큼 무릎 관절을 보호해주고 연골 손상은 최소화할 수 있는, 그런 운동이 될 수 있는 거죠.
네네. 네, 좋네요.
네.
밖에 안 나가도 되고, TV 보면서 해도 되고, 네, 아주 탁월한 운동입니다.
그럼요. 네.
<laughs> 좋아요.
관절염 통증에서 벗어났다는 주인공을 만나러 왔는데 한산한 공원에서 울려 퍼지는 웃음소리가 예사롭지 않습니다. 잠시 후 익숙한 솜씨로 동영상 촬영을 준비하는 오늘의 주인공.
네, 반갑습니다. 저는 웃음으로 건강을 되찾은 파워 엔돌핀 건강 전도사, 올해 나이 61세 김정옥 강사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자, 한번 시작해 볼까요? 먼저 도리도리 하면서 몸을 잠시 털면서 풀어주면서, 자, 워밍업. 자, 웃음 시작. 아하하하하하하하.
자신만의 운동 노하우를 친절하게 설명하고 영상으로 남기는데요.
자, 지금부터 관절 건강에 좋은 관절 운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관절을 건강하게 하려면 아프기 전에부터 미리 관절 건강 운동을 해줘야 건강하게 살고 퇴행성 관절염도 예방합니다. 자, 무릎 운동 동시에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지금은 절도 있는 동작으로 운동을 알려줄 만큼 굉장히 건강해 보이지만 알고 보면 젊은 시절에 관절염으로 크게 고생했다는데요.
제가 이제 무릎 관절이 너무너무 안 좋았어요. 테니스를 많이 쳤거든요. 테니스 치다가 무릎이 주저앉았어요.
과격한 운동을 무리해서 하다가 40대 중반에 퇴행성 관절염 진단을 받은 정옥 씨. 불행은 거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갑작스러운 교통사고로 허리 디스크가 생겨서 걸을 수 없을 정도로 극심한 통증에 시달렸습니다.
무릎 아프다고 아예 운동을 안 하면 살만 찌고 오만 모든 병들, 성인병이 다 침범하거든. 관절이 아파도 운동을 해야 좋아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무릎에 맞는 운동, 무리가 안 가는 운동을 이제 찾아서 공부해서 하고 웃음 치료 운동을 하면서 이제 운동에 대해서 많이 배우기 시작했죠. 공부를 많이 하면서.
죽을 각오로 노력해서 관절 건강을 회복하는 데 성공했다고 하는데요.
안 아파요.
계단을 오르는 것도 이제는 거뜬합니다.
계단도 잘 올라가시네요.
아, 지금은 튼튼하니까요. <laughs>
이전에는 좀 어떠셨는데?
예전에는 이거 올라갈 때 하나하나 올라갈 때마다 이렇게 짚고 올라갔어요, 지금. 그렇게 힘들어갖고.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집에 온 정옥 씨가 관절 건강을 위해 신경 쓰는 또 하나. 바로 발입니다. 오늘처럼 많이 움직인 날은 발 구석구석 정성스럽게 만지고 꼼꼼하게 지압을 하면서 발 마사지에 공을 많이 들인다고 합니다.
이 발에는 우리 인체가 다 들어있잖아요. 손에도 그러듯이. 근데 전신 운동이 되면서 피로가 싹 풀리고 스트레스도 확 풀리고 기분이 좋아져요. 그래서 뭐 무릎 건강에도 당연히 좋죠. 당연히. 순환이 잘 되니까. 그래서 꼭 발 지압도 해주는 게 건강법 중에서 아주 중요한 거예요.